일단은 지난 시즌에 시즌이 조금 늦게 끝났고 또 우리 선수가 ACL 끝나고 자가격리 기간을 마쳤고 또 불과 일주일 휴식 후에 다시 지금 훈련을 시작해서 이제 클럽 월드컵을 준비를 했고 또 이제 오늘 출발하는데 굉장히 저희 팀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스케줄이지만은 그래도 아시아를 대표해서 나가는 것인 만큼 최선의 노력을 다해가지고 아시아의 proud를 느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오겠습니다.
다양한 리그에서 뛰어왔지만 클럽 월드컵은 처음 나간 대회인 만큼 많이 설레고 긴장되는 건 사실입니다. 그렇지만 아시아를 대표해서 나가는 대회인 만큼 꼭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